우리 매주가 참 복된 은혜의 시간이지만 오늘도 참, 아, 참 감격적인 시간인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오늘 아, 다산따스한교회 나를 만나신 하나님, 특별히 오늘은 아들을 통해, 자녀를 통해 만나신 하나님을 간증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입니다. 어, 우리 먼저는 이정원 집사님 아시죠? 호준이 어머님, <laughs> 이진영 집사님의 아내이신데 먼저 저희 교회 등록하셨고, 또 우연한 기회에 호주에서 우리 한국에 방문하셨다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은혜가 있어 오늘 함께 따스한 가족으로서 우리 가족들에게 함께 은혜 간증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합니다. 오늘 이정수 집사님께서 나오셔서 네, 아들을 통해 만나신 하나님을 간증할 텐데요. 집사님 떨리시지 않도록 함께 격려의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산 따스한 성도, 아, 따스한 교회 성도 여러분. 아, 목사님이 잠시 설명해 주셨듯이 아, 저는 이미 따스한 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정원 성도의 언니 이정수라고 합니다. 호주에 거주하고 있고 올해 일월 아이들과 함께 한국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언젠가 기회가 되면 일 년 정도 한국에 와서 아이들이랑 어, 한국, 한국어랑 한국 문화도 배우고 어, 조부모님과 좀 더 정도 쌓고 하면 좋겠다 막연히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재작년 코로나가 터지고 여러 상황이 불안해지면서 남편은 호주에 남고 저와 아이들만 한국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처음 목사님의 간증을 해달라는 청을 받고 제가 과연 자격이 있는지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작고 보잘것없는 간증이라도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저희 가족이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가 단 한 분께라도 동일하게 임할 수 있다면 감사함으로 순종해야 한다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만을 인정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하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올해 한국에 나와 저희 막내 아들 지한이를 통해 저희 가족을 만나주신 하나님에 대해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아이가 세 명이고요. 올해 한국 나이로 열한 살, 아홉 살, 그리고 일곱 살이고 딸 둘에 아들 하나, 그중 일곱 살 막내 아들이 바로 지한이에요. 햇수로 약 오 년 만에 한국행은 저로서도 큰 기회이자 도전이었습니다. 세 아이를 키우느라 십 년 가까이 전쟁 같은 육아에만 몰두했던 저는 커리어를 쌓아 호주로 돌아가서 뭔가 새 일을 해보고 싶었고 친정 부모님이 도움이 되어 주신다고 하니 더욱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한번 결심한 것은 또 빨리 해치워야 되는 성격이라 한국에 와서 이 주 격리하는 동안 구직 사이트를 통해 일자리를 알아보고 격리 기간이 끝나는 바로 다음 날 면접을 진행하고 일자리를 얻습니다. 그렇게 십이 년 만에 한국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아이들이 개학도 하기 전에 저는 일을 시작하게 되었고 일을 하다 보니 또 일이 늘기 시작하고 힘들어도 한정된 기간 동안 더 많은 경험을 쌓고 싶은 욕심에 일이 들어오는 대로 받다 보니 어느새 정신없이 밤낮으로 일만 하게 되는 일상을 살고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친정 부모님도 아이들 보시느라 힘드셨을 텐데 딸이 오랜만에 한국에 와서 하고 싶어하는 일을 한다고 하니 내색도 못하시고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한국말도 익숙치 않은데 호주와는 완전히 다른 한국 학교 시스템에 알아서 적응하려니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다는 걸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 동생이 우연히 지안이 턱 밑을 보더니 언니 얘 왼쪽 볼이 왜 볼록해? 라며 이상하다는 거예요. 만져보니까 정말 안에서 뭔가 길고 물컹한 게 만져지더라고요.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무슨 지방 덩어리 같은 게 생겼나 보다. 어린애가 이런 게 왜 생겼지? 생각하고 아무, 아무 생각 없이 병원에 갔습니다. 여러 병원을 가봤는데 다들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간 동네 이비인후과에서 진단서를, 진단서를 끊어줄 테니 큰 병원을 가보라고 하시더라고요. 큰일 아닐 거라 생각해서 바쁜 일정에 차일피일 미루다가 결국 두 달이 지나서야 아산병원 초음파 검사를 예약합니다. 검사 결과 날 선생님께서 씨티 촬영과 조직 검사를 추가로 권유하셨고 저는 한국병원 돈 벌려고 그러나 왜 자꾸 별거 아닌 걸로 검사만 하자고 하나 바쁜데 그냥 빨리 수술을 해주지 라고 불평만 했습니다. 결과 날 저는 일을 가야 해서 친정어머니가 대신 병원에 가셨습니다. 일을 끝내고 궁금해서 엄마께 전화를 드렸더니 조직검사 결과 신경섬유종이라는 진단을 받았고 턱 밑에 혹은 신경과 잔뜩 얽혀있기 때문에 위험해서 제거하는 수술은 거의 불가능하며 이 질환은 유전적 질환이므로 자세한 정밀검사를 위해 유전의학 병동으로 옮겨 예약을 하고 오셨답니다. 저는 신경섬유종이라는 단어 자체를 지금까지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대체 그게 무슨 병인지 저녁 늦게 집에 와서 온라인으로 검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검색어에 신경섬유종을 치자마자 무시무시하고 끔찍한 사진들과 영상들이 끝도 없이 쏟아져 나오는데 그렇게 그날 저는 무너져 버렸고 배신감, 배신감 같은 감정이 휘몰아치며 하나님께 격분하며 이렇게 내뱉습니다. 하나님, 자식은 건들지 마세요.
다음 날부터 저는 신경섬유종이라는 질병에 대한 모든 의학적 지식들을 얻기 위해 날마다 틈만 나면 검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오진일 수도 있고 치료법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에 신경섬유종 환우들을 위한 카페 가입도 하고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병에 대해 자세히 알면 알, 알수록 더욱 절망스러웠습니다. 신경섬유종이라는 병에 대해 잠시 말씀드리면 유전자 변이에 의해 발생하고 약 신생아 삼천 명 중 한 명 정도 빈도로 발생하는 병입니다. 유전자 변이에 의한 질환이지만 돌연변이가 오십 퍼센트, 유전이 오십 퍼센트인 병으로 지안이는 유전자 검사 결과 돌연변이로 나타났습니다. 신경섬유종은 말 그대로 신경이 지나가는 어디든지 종양이 생겨서 자라는 병입니다. 몸 외부뿐 아니라 뇌, 척수, 피하 등 내부 신경계 어디서도 생길 수 있고 심, 심각한 경우 일부 종양이 악성으로 진행되어 정기적인 정밀검사가 필수입니다. 이 병이 더욱 고약한 것은 호르몬과 관계가 밀접해서 자랄수록 특히 사춘기를 지나며 더욱 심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특히 뇌나 시신경 같은 위험한, 위험한 부위에 붙어있는 종양의 크기가 커지는 경우는 부분적인 제거 수술 외에는 별다른 치료 방법이 없으며 환우의 절반 정도에서 학습 장애 또는 인지기능의 이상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난생 들어본 적도 없는 병명에 티비나 신문에서만 흘려들었던 남의 얘기로만 여겨졌던 희귀난치병. 말 그대로 희귀해서 치료법도 없고 고칠 수도 없는 병. 아무리 많은 정보를 얻는다 해도 아무리 많은 돈이 있어도 부모로서 해줄 수 있는 것이 없는 병. 어떤 부모가 자식에게 닥친 이러한 현실 앞에 멀쩡할 수 있을까요? 이런 병이 정말 우리 지안이에게 생겼다니. 해도 해도 너무하는 게 아닌가? 어떻게 낳아 기른 자식인지 누구보다 하나님이 잘 아시면서 하나님이 너무 원망스러웠습니다. 칠 년 전 계획에 없던 셋째 지안이를 임신한 사실을 알았을 때 저는 딸 둘을 키우며 거의 오 년 가까이, 어, 경력 단절인 상태였고 마침 새로 얻은 직장에 출근을 한 달 정도 남기고, 어, 부푼 나날들을 보내던 중이었습니다. 외롭고 힘든 육아에서 어느 정도 해방되고 이제는 내가 원하던 커리어를 쌓기 직전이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반갑지도 기쁘지도 않은 뜻밖의 임신 소식이었지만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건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었고 저는 어린 두 딸을 돌보는 일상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어느덧 십이 주 태아 검사를 하러 갈 날이 다가왔습니다. 십이 주 때는 여러 가지 중요한 검사를 시행합니다. 앞서 두 달의 임시기간 중 아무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전혀, 전혀 염려하지 않고 의례적인 검사를 받고 왔습니다. 며칠 뒤 결과를 들으러 갔는데 선생님께서 다운증후군 수치가 상당히 높게 나왔으니 원하면 추가로 정밀 검사를 시켜주겠다는 거예요. 호주는 복지제도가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고 장애우들에 대한 인식이 한국과는 많이 다르기 때문에 장애가 있는 아이를 임신한 사실을 알았더라도 추가 검사를 굳이 하지 않고 그냥 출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일을 한 번도 생각한 적이 없었고 스스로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은 더더욱 없었기 때문에 너무 큰 충격을 받고 집에 와 하나님께 울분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저더러 어쩌라고 이러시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 주신 생명 처음에 기뻐하지 않아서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도 받아들이고 순종했잖아요. 저는 그렇게 큰 그릇 되지도 못하고 설령 그렇다 해도 그렇게 쓰임받고 싶지도 않아요. 누구보다 하나님이 저를 제일 잘 아시잖아요. 저는 정말 못해요. 그러니 저는 추가 검사를 진행할 거고 결과가 좋지 않으면 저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할 거예요. 원망인지 협박인지 기도인지 분간하기 힘든 말들을 몇 날 며칠을 잠도 못 자고 울면서 내뱉던 저는 병원에 가기 하루 전 하나님과 마치 거래를 하듯이 이렇게 약속합니다. 하나님, 내일 저 결과 들으러 가요. 저는 절대 감당할 수 없고 자신 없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만약 하나님이 허락하신 뱃속의 이 아기에게 정상으로 나오게 해주신다면 제가 이 아이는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약속할게요. 하나님께서 알아서 쓰세요. 지금 생각해도 너무 웃기는 게 하나님께 자식을 드린다는 게 하나님더러 쓰시라는 게 무슨 뜻인지도 모르면서 그런 약속을 했다는 거예요. 아마도 성경에 귀한 이삭을 바쳤던 아브라함 이야기를 읽고 저도 모르게 따라 내뱉었다고 생각했어요. 너무 간절하니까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처럼 그냥 그렇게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소식을 전해 듣고 교회분들과 가족들이 함께 기도해주고 중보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저는 검사 결과를 듣는 당일날까지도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반신반의하며 병원에 갔, 갔습니다. 그래도 그런 저를 하나님은 끝까지 긍휼히 여겨주셨어요. 검사 결과는 정상이었고 그때부터 저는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출산을 준비하고 기도하며 지안이를 맞았습니다.
본의 아니지만 정밀검사를 통해 일찍이 성별이 아들이라는 것을 알고 남편은 정상인 것도 감사한데 아들이라는 말에 세상을 다 가진 듯 기뻐했습니다. 평소에 내색하진 않았지만 제가 딸을 원했던 것처럼 남편도 아들을 원했었나 봐요. 사람이 정하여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니 그동안 전혀 내색하지 않으셨지만 장남이 얻은 막내 아들의 시부모님 또한 너무 기뻐하셨고 축하해 주셨어요. 기뻐하는 가족들을 보니 저도 기뻤고 임신 기간 내내 많은 주변 지인들과 가족들의 기도를 듬뿍 받으며 우리 지한이는 사 점 육 킬로그램로 무사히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지한이는 어렸을 때부터 참 잘 웃고 사람들을 기쁘게 만드는 재주가 있었습니다. 하도 잘 웃고 다녀서 별명이 해피보이였어요. 잘생긴 얼굴은 아니지만 나름 애교도 많고 뜻밖의 재치 있는 행동으로 교회나 유치원에서 늘 인기 만점이었습니다. 한국에 온다고 했을 때는 지한이를 당분간 못 보게 되는 것에 다들 아쉬워할 정도였죠. 우량아로 태어났지만 유난히 마른 것 빼고는 한국에 오기 전까지 이렇게 아무 문제도 없던 아이였는데 처음에는 믿기지 않다가 그 다음엔 하나님께 자식은 건들지 말라며 대들다가 그 다음엔 어디서부터 뭐가 어떻게 잘못된 건지 시간을 거슬러가며 원인을 따지다가 이제 저는 자책을 넘어 온갖 저주를 스스로에게 퍼붓는 단계로 넘어갑니다. 그토록 원하던 아이의 건강함을 태중해 주셨는데 내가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부족하여 그러시나 귀하게 주신 아들을 내가 그간 우상을 삼았던 건 아닌가. 너무 행복하고 불만 없고 두려움 없이 날뛰던 나를 잠재우려 치시는 건가? 내가 한국 와서 내 일만 중요시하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들인 자식들을 잘 돌보지 않아서 내가 내 남편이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 보시기에 큰 죄를 저질러서 내가 지한이를 임신하고 처음에 기뻐하지 않아서 나쁜 생각을 해서 잘못 먹여서 잘못 키워서 스스로를 저주하기 시작하니 저주할 이유가 끝도 한도 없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스스로를 저주하는 것을 멈추지 않으니 기도도 나오지 않는 거예요. 겉으로는 다른 아이들도 양육해야 하고 친정 부모님도 걱정하실까봐 담대한 척 노력했지만 자식이 아픈데 밤낮으로 기도해도 모자랄 판에 정작 저는 기도는커녕 말씀도 안 들어오고 성경도 읽고 싶지 않고 그냥 남몰래 울기만 하고 허우적거릴수록 더 빠져들어가는 늪처럼 스스로를 가둔 채 헤어나오고, 헤어나오고 있지 못하던 그때 우연히 접한 이찬수 목사님의 기도하고 통곡하며라는 저서를 통해 저는 하나님의 큰 뜻을 깨닫게 됩니다.
이 책은 사무엘상의 한나의 이야기를 다룬 책입니다. 모두 아시듯이 한나는 간절히 자식을 바랬던 여인입니다. 심지어 남편과의 사이에서 이미 자식을 가진 다른 여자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남편, 남편의 자식들을 가진 브닌나는 대놓고 한나를 조롱하고 무시합니다. 그것도 괴로운데 한나를 더 괴롭게 했던 것은 그 당시 자식이 없는 여자는 하나님의 저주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세상적인 선입견이 만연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선입견에 한나 스스로도 세뇌가 되어 자신이 하나님께 정말 버림받은 건 아닌지, 그래서 이런 일이 자신에게 생긴 걸 수도 있다고 생각하니 그 절망감과 상실감이 얼마나 심했을지 상상이 갑니다. 식음을 전폐하며 괴로워하던 한나는 성전에 들어가 통곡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고, 한나는 하나님의 심정이 그녀의 마음에 전해지는 은혜를 경험하고 평안이라는 복된 감정을 누리게 됩니다. 이 부분을 성경을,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사무엘상 일 장 십팔 절. 자식을 주겠다는 기도 응답을 받은 것도 아니고 여전히 한나에게 주어진 환경과 상황은 전혀 바뀐 것이 없지만 한나는 먼저 평안을 누리는 은혜를 입었고 저자는 이 부분을 기도하는 사람들만이 누릴 수 있는 은혜라고 설명했습니다. 칠 년 전도 그랬고 이번에도 그렇듯 지안이의 병은 하나님이 우리 가족을 벌주시거나 내치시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이제는 진짜로 만나고 싶어 하시고 준비시키고 훈련시키기 위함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나니 정말 평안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정밀검사 결과를 앞둔 어느 주일 예배날 찬양을 들으며 기도하던 중 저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응답을 체험하며 큰 위로와 평안을 얻게 됩니다. 정수야, 아직도 칠 년 전 지안이를 바치겠다고 한 너의 그 고백이 어쩌다 내뱉은 고백이라고 생각하니? 너야말로 누구보다 나를 제일 잘 알잖아. 태중에서부터 특별히 지안이의 건강을 허락하고 낫게 한 것이 바로 나라는 것을 내가 약속했잖아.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지안이는 나의 아들이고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내가 쓸 거야. 그리고 하나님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통해 지금은 한없이 약해 보이는 지안이에게 하나님이 주신 강함이 무엇일지 기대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욕이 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아멘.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이렇게 덧붙이시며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과 심정이 어떠한지 확실히 알려주셨습니다. 나는 지한이를 통해 이제 너를 더 가까이 만나고 싶어. 지금보다 더 자주, 더 친밀히 너와 교제하고 싶단다. 떨어져 있어 서로 의지할 수 없는 상황에서 놀랍게도 호주에 있는 남편 역시 같은 말씀으로 하나님께 응답을 받았습니다. 저희 남편은 모태신앙이고 일생 교회를 떠나본 적이 없는 말 그대로 다정한 교회 오빠 스타일입니다. 원체 독립심이 강하고 웬만한 일에 전혀 흔들림이 없는 강인한 성격의 남편에게 아들의 병은 본인 일생일대의 첫 위기였고 고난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남편의 가장 연약한 부분이 무엇인지 너무나 잘 알고 계셨고 그 부분을 통해 남편을 향한 본인의 심정을 헤아리게 하셨습니다. 밤낮으로 기도하던 남편은 하나님이 강력하게 지한이를 통해 자기를 만나고 싶어 하신다는 놀라운 응답을 받습니다. 평생 교회를 다녔지만 난생 처음 느껴보는 마음의 울림이라 깜짝 놀라고 소름이 끼칠 정도였다고 합니다. 남편은 하나님께 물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절 만나고 싶어 하시는 건 분명히 알겠는데 왜 하필 제 아들 지한이를 통해서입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내 아들은? 이라고 말씀하시며 그래서 예수님을 아들로 보내신 거라고, 마음이 너무 굳어진 백성들을 돌이킬 방법은 그것뿐이었다고, 하나님의 심정을 알게 된 남편은 그동안 너무 굳어져 있었던 자신을 눈물로 회개하고 돌이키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오랜 기간 저도 남편도 교회는 다녔지만 이제서야 지한이를 통해 하나님이 저희 삶에 직접적인 개입을 원하시고 저희와 더욱 인격적으로 만나고 싶어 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일을 통해 저는 저에게 주어진 어떤 상황이나 환경도 어떠한 사람도 모두 하나님이 허락하신 상황이고 환경이고 사람임을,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이 불평불만이나 비교의 대상이 아니라 오로지 감사함으로 받아야 한다는 것을, 그리고 지난 시간 그렇게 살지 못했던 저의 모습에 회개를 하게 하셨고 앞으로의 삶의, 삶의 방향이나 자세에 대해서도 동일한 마음가짐으로 살아야 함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지한이의 정밀검사 결과는 염려한 것보다 심각하지 않았습니다. 당분간은 일 년에 한 번 정도 정기적인 추적검사만 진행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병은 지한이와 평생을 함께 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 가정에도 평생 하나님이 더욱 친밀하게 동행하시고 부어주실 은혜의 제목들이 기대가 됩니다. 긴 싸움이 될 것이고 버텨야 할 것입니다. 지금은 어려서 잘 몰라도 커가며 남들과 다른 자신을 발견하고 숨기고 싶고 드러내고 싶어 하지 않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지한이가 아버지 대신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보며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내어놓을 수 있는 힘을 가진 아이로 자라기를, 더 나아가 자신보다 더 약하고 여린 지체들을 돌아보고 품을 수 있는 긍휼함과 사랑을 가진 아이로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이 자리를 빌어 지한이를 위해 함께 중보해 주신 모든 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믿고 기도하면 이루어 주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제가 낭망하여 기도하지 못할 때도 많은 분들이 저를 대신하여 더 많은 눈물과 더 큰 믿음으로 계속해서 기도해 주셨습니다. 기도의 문을 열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기도 응답의 여부와 관계없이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라며 평안의 은혜를 누렸던 한나처럼 더 나아가 그 문제가 실제로 해결함 받고 아들을 얻은 한나처럼 동일한 은혜가 저희 모두의 삶 속에 임하기를 기대하며 소망합니다. 우연히 지한이를 임신했고 우연히 한국행을 결심했고 우연히 다산 따스한 교회에 오게 되었다고 생각했지만 그 어느 것 하나 우연이 아니었고 하나님의 철저한 섭리 아래 모든 것이 진행되었음을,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가정을 하나님의 신실한 계획대로 붙들어 가실 것임을 믿습니다. 심판과 징계의 하나님, 공의와 신실의 하나님, 은혜와 치유의 하나님, 무엇보다 나의 하나님 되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